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귀한 주의 날을 저희에게 주시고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예, 귀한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 좋은 날씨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귀한 은혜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나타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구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 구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엔 찬송가 뒤에 교독문 삼십칠 번 함께 보겠습니다. 찬송가 뒤에 교독문 삼십칠 번 이사야 사십 장 같이 보겠습니다. 찬송가 뒤에 교독문 삼십칠 번입니다. 교독문 찬송가 뒤에 맨 뒤에 보면 교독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먼저 풍독에 올립니다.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대로 자비심을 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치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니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병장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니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 같이 읽습니다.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십육 장 후에 김기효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백성들아 사랑을 전하세. 경배하라 하늘의 천군과 천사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세. 목자같이 우리를 지키시고 종일 품에 안아주시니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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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우리 대신 죽음을 당했네. 구주 예수 영원한 구원의 소망 경배하며 겸손히 절하세. 찬양하라 우리 죄 지신 예수, 그의 사랑 한없이 크셔라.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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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찬양하라 복되신 구세주 예수, 천사들아 즐겁게 찬양해.
구주 예수 영원히 다스리시니 면류관을 주 앞에 드리세. 구주 예수 세상을 이기시고 영광 중에 또다시 오시네. 찬양하라 높으신 권세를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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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부르세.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은 기도 시간입니다. 장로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복된 주일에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귀하신 김성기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잘 듣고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사랑의 교회를 잘 섬기는 이웃을 잘 섬기게 하는 섬기는 성도들 되게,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추운 날씨 가운데도 저희들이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진심으로 성탄을 준비하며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소서.
아멘.
예수님의 탄생을 감사하며 준비하며 감사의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대로 한 주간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시고 특별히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날마다 건강하게 하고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셔서 모든 성도들이 천국으로 함께 힘차게 달려가며 전도하고 선교에 최선을 다하도록 육체와 영혼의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새로운 한 주간도 승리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예.
예, 창세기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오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제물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리라.
아멘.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주보 뒤에 보면 어, 본문이 다 나와 있습니다. 같이 본문을 보시면서 말씀 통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어, 내 안에 버릴 수많은 많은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잠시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많은 사람 가운데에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와서 살고 있습니다. 이 아담 속에서 어, 가인과 아벨이 태어났습니다. 어, 가인은 작살이라는 의미가 있고 아벨은 헛된 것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는 한글 성경만 가지고 해석을 하면 잘못된 해석을 통해서 오해하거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헬라어나 히브리어 원어를 찾아서 거기에다가 대입을 시키면 이 성경을 쓰신 목적이나 뜻이 명확하게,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즉 어, 헤벨, 헛된 것이라는 것은 죄악을 끌어올려 보니까 죄가 너무나 큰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고백하는 것이고, 그것은 바로 나의 고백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죄를 깨닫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고백, 입으로 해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듯이 내가 말을 표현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멘.
어, 그래서 어, 십사 절에 보면 주께서 오늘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이겠나이다. 이렇게 예, 가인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주께서 쫓아내시온즉, 그러니까 즉 집을 쫓아내는 게 아니라 복음을 들고 나가라는 뜻이에요. 세상을 향해서. 어, 그래서 어, 근데 사람들은 또 우리 자녀들은 세상을 안 나가려고 해요. 독립 안 하려고 그래요. 결혼해도 어머니 품에서 아버지 품에서 아버지 집에서 살려고 하죠, 요즘에. 그렇죠? 또는 아버지 집에서 결혼도 안 하고 그냥 육십이 됐어도 아버지, 아빠 그러면서 팔십 대는 아버지한테 용돈 사서 쓰려고 그러는 그런 아들, 딸들이 있습니다. 독립을 해야 됩니다.
자, 어, 얼굴에서부터 올라가서 여호와의 얼굴이 되어서 이제는 복음을 들고 땅에 나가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이 함축된 의미를 우리가 깨닫기에는 인간적으로 이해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걸 영적으로 풀어나가면 아주 쉽죠. 땅에서 히브리어 에레츠라는 말이 있는데 공허하다, 혼돈, 혼돈스럽다, 어두운 곳이다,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그런 뜻인데, 즉 유리하는 자가 방황하는 것이 아니고 공허하고 혼돈하고 어둠 속에서 내 맘대로 내 몸을 이끌고 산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맘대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나를 만나는 그런 말씀에서는 나를 찾는, 나를 찾는 자를 의미하고, 나를 죽이겠나이다. 땅에서 에레츠, 응? 땅에 속한 사람들이, 그 속성들은 끊임없이 나를 죽이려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안 좋은 속성들이 나를 죽이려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나 마음들, 욕심들, 응? 나의 어떤 기준들, 이런 것들이 다 나를 죽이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독립하지 못하고 세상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걸로 나를 묶어놓으니까 못 나가는 거예요. 독립도 못하고, 즉 복음을 전하러 안 다닌다는 거예요. 그냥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안 되겠죠. 할렐루야.
네.
아멘.
여호와께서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이렇게 말씀하시며 표를 줘서 만나는 누구든지 죽임을 면케 하신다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은 가인을 죽이는 자는 속에서는 끊임없이 헛된 것들을 죽이려는 것, 즉 내 속에서 가인을 죽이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누군가 죽이려는 마음. 근데 그 마음이 나를 죽이면 괜찮은데 나의 성질, 나의 못된 욕심, 나의 잘못된 생각, 나의 영혼의 잘못된 계획들, 그렇죠? 나의 육체적인 잘못된 계획들을 죽이면 괜찮은데 남을 죽인다는 거예요. 말로. 너가 이것도 못하니 바보 같아, 미련해, 멍청해, 너 고집세, 너 교만해. 나를, 나를 죽여야 되는데 그걸 말로 남을 죽이는 거죠. 어, 칠 배나 준다는 것은 하늘과 땅의 권세를 준다는 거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면 능력이 있어야 전할 거 아니겠습니까? 배고프면 말을 못해요. 일도 못해. 아무것도 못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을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너를 보호하고 복음을 전하게 능력을 충분하게 주신다는 그런 뜻이죠. 아, 주사라는 것은 해석을 하면 돌아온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예, 나를 해롭게 하면 하나님께서 벌을 주신다. 내가 복음을 들고 나갈 때 겁, 겁내지 말고 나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줘서 그들이 굴복하게 하신다는 거죠. 그들을 벌 준다는 거예요. 나를 죽이려고 하는 자, 나를 힘들게 하는 자, 나를 압박하는 자를 오히려 하나님이 벌을 주신다. 그래서 표적, 표적을 보여준다. 중보자를 대신 주신다. 우리에게는 중보자 대신 예수님을 주셨지만 여기에서는 돕는 자를 붙여주신다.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너에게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보면 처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을 것이, 여기서는 어, 죽이지 않게 표적을 주신다 이런 의미로 쓰여졌어요. 근데 우리가 그냥 마리아가 예수님을 탄생시킨 그것만 이해하고 있지 그 깊은 내면의 어떤 또 다른 뜻은 이해를 못하고 있고 관심이 없죠. 근데 관심을 갖고 알아야 됩니다. 어, 땅에 거하였더니 어, 혼돈 어둠 속에서 어, 그, 그 속에서 흔들리고 그 속에서 어, 움직이면서 좌, 우왕좌왕하면서 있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에덴은 기쁨, 기쁨이 앞선 자 이런 뜻이며 어, 위로할 수 있는 위로자 이런 의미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표면, 표면적인 면에서 가인은 최초의 살인자예요. 성경에, 성경적으로만 본다면. 근데 하나님께 또 제사를 드렸는데 제사를 받지 않았어요. 조지구 목사님 나가셔요. 나가셔서 들어오지 마세요. 나가시라고요. 나가셔요. 저희 교회 회원이 아니시니까 나가주세요. 들어, 들어오지 마세요. 강제로 끌어내면은 목사님 다 손해니까 그냥 나가주세요.
예배나 잘 드려요.
예, 그러니까 나가시라고요.
그 말 할 때는
예배 방해하지 마시고 나가주세요. 밖으로 나가주세요.
이따가 얘기하고. 누구세요?
예배 끝나고 나서 말씀하세요.
이따가 얘기하고.
어, 신앙생활이란 나의 속에 헛된 옛사람들의 요소들을 하나하나 소멸시켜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똑바로 세워진다는 것을 의미하죠. 깊은 생각 없이 말씀에 깊은 관심 없이 교회를 다니고 사역을 한다면 나의 헛된 것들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후 두 시입니다.
있잖아요.
더욱더 내 안에서 어, 어, 작살되는 것, 이렇게 콕콕 찝는 것, 찝어내는 것, 그리고 헛된 것들을
여기 여기가 이게
밀어내서 없애야 되는데 내 속에서 치열하게 싸움을 하고 있어요. 그것들이.
가만히 가만히 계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모든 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모든 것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는 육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싸움을 해요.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싸운다는 것이죠. 즉 가인, 가인은 등나무를 했는데 이 의미는 힘센 남자를 주셨다. 힘을 주셨다. 복음을 힘있게 깨닫고 채워진 자를 의미하는 거예요. 꽉 채워진 자. 힘이 있다. 즉 복음을 깨닫고 내 영혼이 꽉 채워졌다. 이런 뜻을 의미하는 거죠. 내 안에서 역사하시죠. 내 속에 수많은 것들을 소멸시켜서 음, 죽여가야 됩니다. 왜? 나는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기 때문에 내 속에 안 좋은 것들이 들어차 있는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빠져나가게 해서 빼버려야 돼요. 빼지 않으면 내 속에서 나와 계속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예요. 내 속에 나와 내 영혼과 아, 아, 마귀적인 것, 사단이 주는 어떤 악의 요소들과 나는 계속 싸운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모든 것을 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씩 하나씩 매일매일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서 없애야 되는데 우리 힘으로 다 못 없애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에게 임하게 해달라고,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새롭게 변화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이 겉사람만 아름답게 꾸미면 안 돼요. 우리의 속사람, 내면의 속사람이 깨끗해져서 이 헛된 것들을 물리치고 없애야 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네. 이걸 통해서 우리의 속사람이 깨끗해지면 겉사람은 다른 사람이 볼 때 아우 목사님, 장로님, 집사님, 집사, 권사님 너무 얼굴이 은혜스럽습니다. 아우 지난달하고 이번 달하고 달하고 작년하고 올해하고 얼굴 보니까 완전 달라지셨네요. 아, 교회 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당신을 보니까 이 년 삼 년 지나면서 당신의 얼굴이 옛날 삼 년 전보다 너무나 아름다워졌네요. 많이 변화가 되었네요. 이런 어떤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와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넘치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십삼 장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늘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세계의 음악 같도다 참이라 쾌도다. 내 죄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해초한 마음을 비로소 복받게 하셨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시간에는 어,
내려가서 다 얘기하고 안 가고 얘기하지 마.
하나님 앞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 가고 해. 맞추지 말고 그러니까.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심이 함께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이거 녹음하지 말고. 저 마이크 나오지.